너만 자연인이냐? 나도 자연인이다! 앉아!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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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나도 자연인이다. 오늘은 주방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2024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떡국을 끓여 먹으면서 한 해를 희망차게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소고기 떡국. 자, 재료가 이렇게 준비됐고요. 어우. 아. 짜. 좀 기다려봐 좀. 쿠팡 기다려. 나 갈 거야. 야! 기다려. 새끼. 기다려. 오늘은 그냥 원정 산책으로 와봤습니다. 집에서 한 1, 20분 떨어져 있는 곳인데, 여기는 바다가 딱 내려다 보이거든요. 그래서 쿠팡이 데리고 한번 와봤습니다. 근데 오늘 날씨가 썩 좋지 않아서 바다가 얼만큼 잘 보일지 모르겠어요. 무덤 뷰. 여기가 그냥 제 생각인데 빛이 엄청 잘 들어요. 그래서 이 묘지들이 많더라고. 예. 명당자리란 소리죠. 겨울에 볕도 잘 들고 하니까 따뜻해서 낮에 산책하기가 좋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와봤습니다. 근데 바다가 내려다 보여야 좋은데 오늘은 바다를 못 보여드릴 것 같아요. 뭐 미세먼지인가 이게? 뭐가 엄청 꼈어 지금.
쿠팡아, 이리 와봐. 이리 와봐. 구독자들한테 인사드려야지. 옳지. 이리 와, 이리 와. 이 새끼. 도장 찍고 그냥 바로 내빼네. 쿠팡아, 이리 와봐. 옳지. 아, 이쁘다. 엄마, 어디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너무 신났어, 지금. 너무 신났습니다. 눈 오고 나서 쿠팡이는 지금 처음 산책을 나왔어요. 왔어? 왔어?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옳지. 아유, 이제 왔어. 시컷 돌아다니다 이제 왔어. 응. <laughs> 니 돌아다니까 다 돌아다니고 이제 왔어. 아유, 잘했어. 쿠팡아. 아이고. 이렇게 또 손길이 닿으면 떠날 줄 모릅니다. 아이고. 야, 산책해. 뛰어다녀. 자연에서 살게 되면, 밖에 나오니까 똥을 엄청 많이 싸네. 자, 프라이버시 지켜주고. 자연에서 살게 되면 뭐 엄청 시간과 여유가 많아서 산책도 많이 하고 할 것 같지만 사실 오히려 더 바쁩니다. 도시의 직장 생활 하시는 분들은 시간이 정해 있어서 출근하시고 일하시는 동안은 엄청 바쁘시겠지만 또 퇴근하면 또 개인 시간이 딱 정해져 있는데, 자연에서는 순간순간 시간을 활용을 할 수는 있지만 뭔가 딱 정해진 시간이 없어요. 하루 종일 뭘 해야 돼. 뭔가는 계속 해야 됩니다. 그러다 보면은 얘네 데리고 산책할 시간도 없곤 하더라고요. 다 사는 게 다 똑같아요. 엄청 이 자연 속에서의 삶이 여유로울 것 같은데 결국은 사는 게 다 똑같더라고. 멧돼지 발자국을 발견했습니다. 와, 엄청 큰데? 이게 제 손이 이만한데 이만해요. 와, 제가 손이 작은 손이 아닌데, 이야, 멧돼지 발자국.
어이구, 어이구. 이리 와. 그렇지. 아이, 이쁘다. 아. 이리 와. 옳지, 옳지. 아유, 잘했어. 이제 장 보면서 닭을 3마리 샀습니다. 댕댕이들한테 오늘은 닭 한 마리씩 선물하도록 하겠습니다. 돌체, 돌체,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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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돌체야, 앉아. <laughs> 돌체, 잠깐만. 아빠도 사진 좀 찍어야지, 이 새끼야. 앉아, 기다려. 아, 옳지. 먹어라, 이씨. 먹어. 자, 다음은 별이. 별아, 이리 와. 이리 와봐. 이리 와. 별이 이리 와. 이리 와. 옳지. 먹어. 맘대로 먹어. 자, 마지막 쿠팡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쿠팡아. 아, 새해 선물이다, 새해 선물. 이리 와. 기다려. 기다려. 이리 와. 앉아. 기다려. 기다려. 아니야, 기다려. 옳지, 먹어. 아, 먹어. 쿠팡아, 맛있어? 여기 한번 보고, 여기 한번 봐. 쿠팡아, 카메라 한번 봐. 어? 치킨. 별아, 별이도 맛있어? 어. 얼른 먹어.
한 마리 주니까 한 마리를 어쩔 줄 모르네. 그렇지, 그렇게 먹어야지. 이게 닭뼈를 걱정하실 수도 있는데 연계닭이라 문제 없습니다. 생닭은 오히려 익힌 닭이 문제가 됩니다. 돌체 먹방 ASMR. 지금 얘네는 엄청 행복한 순간입니다. 엄청 행복하지? 응? 돌체야, 맛있어? 돌체, 돌체야. 야, 이 새끼 여기 한 번씩 봐줘야지. 그렇지. <laughs> 그렇지. 아.